QMS 신속대응 8D REPORT. GM의 8D 보고서는 품질 문제 발생 시 신속하고 체계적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근본 원인을 분석하여 재발 방지 대책을 수립하는 절차입니다. 이는 GMB뿐만 아니라 협력업체에서도 필수적으로 준수해야 하는 프로세스로 품질 저하를 방지하고 고객 만족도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GM의 8D 문제 해결 프로세스. 8D 보고서는 다음과 같이 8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 팀 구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기능 팀을 구성합니다. 이 팀에는 품질, 생산, 엔지니어링, 공급망 관리 등 관련 부서 담당자가 포함됩니다. 2. 문제 정의. 문제가 발생한 원인, 위치, 시기, 영향을 명확하게 기술합니다. 고객 불만 사항 및 내부 품질 데이터를 바탕으로 문제를 구체적으로 정의합니다. 3. 임시 조치 수행. 불량 제품의 추가 유입을 방지하기 위해 즉각적인 조치를 시행합니다. 예를 들어 재작업을 수행하거나 결함이 있는 부품을 차단하고 대체 부품을 사용합니다. 4. 근본 원인 분석. 5와트히 기법, 어골도 등을 활용하여 문제의 근본 원인을 분석합니다. 공정, 원자재, 설계, 작업 방법 등 다양한 요소를 고려하여 원인을 파악합니다. 5. 영구적 해결책 선정. 근본 원인을 제거할 수 있는 최적의 해결책을 도출하고 그 효과를 검증합니다. 선정된 해결책이 실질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시험을 거칩니다. 6. 해결책 실행. 결정된 영구적 해결책을 실제 생산 및 품질 관리 프로세스에 적용합니다. 표준 절차를 업데이트하고 관련 작업자들에게 교육을 실시합니다. 7. 재발 방지 조치 수행. 공정 변경 사항을 품질 관리 시스템에 반영합니다. 또한 FMEA를 업데이트하고 장기적인 품질 모니터링을 수행합니다. 8. 팀 기여 인정 및 보고서 완료. 문제 해결에 기여한 팀원들의 노고를 인정하고 공식적으로 보고서를 완료합니다. 또한 이번 경험을 바탕으로 유사한 문제가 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개선 방향을 설정합니다.